We'll okay. 크는 모습이 정말로 아름답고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이런 자리 마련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저희 디코도 사실 어떻게 보면 사람에 대한 애정 때문에 사업을 했거든요. 대한민국 프랜차이즈가 글로벌 프랜차이즈가 되는 것을 응원합니다. 공유FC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만큼 여기 오래 오신 분들은 아실 거고요. 어, 최근에 그냥 오신 분들은, 오, 생각보다 커뮤니티가 사람도 많고 크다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스들의 헌신으로 갈아 넣어서 만들어진 커뮤니티고요. 프랜차이즈라는 나만의 노하우, 그게 특권이 되었고요. 그게 분명히 어떤, 어떤 자영업이나 혹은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되게 강력한 특권적인 힘을 가지게 되었지만, 그걸 저희는 실무자 때부터 공유하는 습관과 그 문화를 만들어서 프랜차이즈라는 게 진짜 필요한 사람들이 쓰일 수 있고 제대로 쓰일 수 있고 우리 스스로 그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잘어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게 저희 커뮤니티의 목적입니다. we never stand a chance oh, no. don't stand there.